좌표 평면의 두 양수 a, b에 대하여 원을 x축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8만큼 평행 이동한 원을 실하자. 원 C가 x축, y축에 동시에 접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자, 원 문제죠. 원인데 x축 방향으로 3만큼 이동한다 그러면 x가 있던 자리에 x-3을 대입합니다. 이렇게 푸는데 일반적인 풀이고요. 원이기 때문에 제가 자, 원은 이 중심하고 반지름이 중요해요. 중심과 반지름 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중심은 여기서 a, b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은 b가 됩니다. 그렇죠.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b라고 쓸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x축 구간으로 3만큼 이동합니다. 그러면 이건 점의 이동을 봐야 돼요. 점의 이동으로 중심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동하나 볼게요. X축 방향 3만큼 하면 여기 플러스 3이 돼서 중심좌표가 a 플러스 3이 되고요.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8만큼 그거는 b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이렇게 돼요. 그리고 자, 반지름은 변하지가 않죠. 그대로 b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했더니 자, x축, y축과 동시에 접한다. 자, x축, y축이 동시에 접하면요. 요거 절대값이 이 반지름하고 같아집니다. 그래서 a 플러스 3의 절대값 요것과 b 마이너스 8의 절대값 요 값이 반지름 b와 같아야 돼요. 문제에서 양수 ab라고 했죠. 양수기 때문에 이것도 양수 더하기 3이면 양수다가 되겠죠. 절대값 그냥 사라져도 상관없고요. A 플러스 3이 b와 같아야 된다. 요식 하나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8이 자, 절대값 씌운 게 b죠. 그럼 여기서 b 마이너스 8이 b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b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자, 위가 b가 되는 경우는 풀면은 해가 존재하지가 않죠. 말이 안 되고요. 마이너스 b가 되는 경우만 볼게요. 이거 마이너스 b가 좌변 넘어가면 2b가 되고요. 마이너스 8 넘어가면 8. 그래서 b 값이 4가 됩니다. b값 구했고요. 여기 4 대입하면은 자, a 플러스 3이 4니까 a는 1 되겠죠. A는 1. 1과 4 더하면은 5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